이삭이 그 아내가 잉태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 아내 리브가가 잉태하였더니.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은 아주 조용한 문장으로 한 가정의 긴 시간을 담아냅니다. 이삭이 그 아내가 잉태하지 못함으로 여호와께 간구하였다. 여기서 잉태하지 못하였다는 말은 단순한 의학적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의 시대에서 자녀가 없다는 것은 개인적인 슬픔을 넘어 가문의 단절과 하나님의 약속이 멈춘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이삭을 통해 이어진 언약. 그러나 현실은 그 약속과 너무도 멀어 보였습니다. 이삭은 말로 다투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도 않습니다. 시간을 재촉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여호와께 간구합니다. 간구한다는 말은 조용히 매달린다는 뜻입니다. 한 번 말하고 끝내는 기도가 아니라 시간을 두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머무는 기도입니다. 이삭은 아내를 대신해 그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장면에는 큰 소리도 없고 극적인 장면도 없습니다. 다만 묵묵히 이어지는 한 사람의 기도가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아주 담담하게 이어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은 바로 응답하셨다는 말도 하지 않고 지연되었다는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들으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잊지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기도한 것을 잊고 응답이 없다고 느끼지만 하나님은 기도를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그 약속을 움직이십니다. 리브가가 잉태하였더니, 이 짧은 문장 뒤에는 얼마나 긴 시간이 있었을지 성경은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이삭은 하루 이틀 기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리브가는 하루 이틀 기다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기다림 속에서 의심도 있었을 것이고 낙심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정은 기도를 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약속을 이어가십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하나님의 약속은 지연될 수는 있어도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응답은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닐 수 있고 우리가 생각한 시간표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멈추지 않습니다. 이삭의 기도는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 기도는 쌍둥이를 낳게 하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시 이어가게 됩니다. 여러분의 기도도 지금 당장 아무 변화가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듣고 계십니다. 아직 열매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약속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기다림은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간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때에 반드시 이어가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약속이 끊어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지라도 기도를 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응답은 지연되어도 약속은 멈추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응답이 더딜 때에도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가 헛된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에도 여전히 듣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다림 속에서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약속을 붙드는 믿음이 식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다음 세대를 살리는 흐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겸손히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역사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